어제 마트에 갔더니 봄동이 있더라고요. 제가 겉절이를 좋아해서 칼국수집도 꼭 겉절이만 나오는 곳으로 가거든요. 어떻게 겉절이를 만들어야 칼국수 전문점처럼 맛있는 겉절이를 만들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맛있는 봄동 겉절이입니다. 이번 봄동 겉절이 레시피는 양념부터 손질까지 초간단 레시피입니다. 번거롭게 찹쌀풀이나 밥, 믹서기 준비하실 필요 없어요. 이 영상만 보시면 맛있는 겉절이 양념 알려드릴게요. 먼저 양념 만들어 볼게요. 양념을 미리 만들어야 고춧가루 풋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짠맛이 나는 재료들은 가장 마지막에 넣을게요. 처음은 고춧가루 세 스푼 넣을게요. 대중적으로 고춧가루의 풋내를 없애는 방법은 고춧가루에 양파와 대파를 같이 섞는 겁니다. 그리고 그렇게 만든 양념을 한 시간 정도 숙성을 시켜줘야 고춧가루의 풋내가 많이 사라져요. 다음은 다진 마늘 반 스푼입니다. 이제 단맛을 넣어줄 차례인데요. 단맛은 설탕, 올리고당, 매실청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. 이 중에 두 가지로만 만들게요. 저는 설탕 대신에 올리고당으로 윤기와 점도를 만들어 줄게요. 한 스푼입니다. 대한당뇨병학회에 따르면 올리고당은 상대적으로 낮은 감미도와 열량을 가지고 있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매실청 한 숟갈입니다. 매실청을 같이 넣으면 소화 흡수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간을 맞춰줄 양념을 넣겠습니다. 액젓은 멸치, 까나리, 참치 액젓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총 두 스푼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까나리 액젓 한 스푼입니다. 참치 액젓 한 스푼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멸치 액젓을 넣는 건 선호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멸치 액젓을 넣으면 겉절이가 좀 쿰쿰해지거든요. 다음은 새우젓 반 스푼입니다. 새우젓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재료죠. 그리고 요대로 넣으셔도 상관없지만 저는 새우젓이 보이지 않게 가위로 좀 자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양파 반 개, 대파 반 개 넣어주시면 재료 준비 끝입니다. 사실 영상을 촬영하면서 제가 파랑 양파를 넣는 걸 깜빡했어요. 저는 제가 먹을 때 따로 파랑 양파를 넣진 않습니다. 파랑 양파는 양념을 다 만들어 주시고 같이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대로 양념 잘 섞어주시면 봄동 겉절이 양념 준비 끝입니다. 양념을 섞다 보면 생각보다 양념이 퍽퍽해 보이죠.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봄동에 물을 완벽하게 제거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남아있어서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봄동 준비해 볼게요.
봄동을 자르는 방법은 총 세 가지입니다. 이렇게 모아서 자르거나 아니면 여기만 파내든가 펼쳐서 절반으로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방법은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밑동을 잘라서 준비하겠습니다.
제 봄동은 생각보다 크기가 작아서 밑동을 자르고 이파리까지 자를 필요는 없더라고요. 조금 큰 봄동이나 아니면은 배추, 이파리가 큰 것들을 자를 때는 그런 것들은 대각선으로 이파리 부분과 몸통 부분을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손질해둔 봄동을 씻을게요. 흐르는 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씻어주시고 찬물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담궈주시면 아삭한 식감이 살아납니다. 이파리를 너무 세게 문지르시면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살살 조심조심 깨끗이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봄동은 이파리까지 아삭하게 씹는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. 저는 여기서 봄동을 따로 소금에 절이진 않을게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레시피는 양념에서 손질까지 초간단 레시피입니다. 따로 소금으로 절이지도 않고 밥이나 찹쌀풀로 믹서기를 써서 풀을 만들지도 않을 거예요. 그래도 충분히 맛있습니다. 이제 큰 보울에 봄동을 옮겨주시고 저는 잎이 되게 작아서 따로 자르진 않을게요. 배추나 알배기 배추, 좀 큰 봄동의 경우에는 요거를 칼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아까 만들어둔 양념 같이 넣어서 버무리겠습니다.
자, 저희가 지금 초간단 봄동 겉절이 레시피 만들고 있잖아요. 저희는 찹쌀풀도 안 쓰고 믹서기도 안 쓰고 무엇보다 절이지도 않았어요. 하지만 여기에서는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념이 좀 퍽퍽하고 이 양념이 봄동에 묻어서 풀어지기 전까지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계속 묻혀줘야 합니다. 처음에는 양념이 잘 안 풀어져서 양념이 부족한 게 아닐까 싶으실 거예요. 하지만 계속 치대다 보면은 양념이 풀어져서 전체적으로 잘 풀어질 겁니다.
음, 어, 간이 딱 맞아요. 이렇게 봄동 겉절이 완성입니다.
겉절이라는 음식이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. 특히 봄동은 겨울이 넘어가야 먹을 수 있죠. 요즘 요리를 하면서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창구가 생긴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. 영상을 찍어도 보람도 많이 생기고요. 저처럼 요리로 사람들과 소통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